자, 오늘은 많이들 물어보시던 4성 희귀 영웅 총정리 시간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눈에 보기 쉽게 딱 설명하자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디테일한 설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PVE, 에반 유이 설명할 필요도 없죠? 온갖 곳에 다 쓰입니다. 리 같은 경우에는 공성전에도 쓰이고 성장던전에서도 쓰이고 PVE에서 도발 탱커 및 반격 플러스 기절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쓸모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뽑기가 진짜 개망했을 때 레이로 쫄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남겨두시는 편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파멸의 눈동자 레이드입니다. 에반 유이 설명할 필요 없고요. 주피 같은 경우에는 세인이 없을 경우에 주피를 메인 딜러로 쓰시죠. 다만 주피가 없어도 레이첼만 써도 7단계 돌파가 가능하니까 세인이 없다고 해서 굳이 지금 당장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주피 6초월이 돼서 파멸의 눈동자 9단계를 뚫을 수 있다 하시면은 키워도 됩니다. 아니면은 그냥 세인 존버 했다가 세인 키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우마왕입니다. 블랙로즈부터 설명을 하자면 석화 면역에 버프 해제 달려있고 여기에 가장 중요한 우마왕 잡몹 처리가 스킬 한번 딸깍으로 되기 때문에 블랙로즈는 반드시 키워주셔야 되고요. 스니퍼 같은 경우에는 6성 5강의 고초월이면은 9단계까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에스파다가 있으면 그냥 에스파다 키우시면 됩니다. 에스파다가 스니퍼의 완벽한 상위호환이기 때문에 에스파다가 있다면 굳이 스니퍼를 키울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스니퍼를 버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스니퍼는 우마왕이 아니더라도 언젠간 쓸 일이 있으니 쟁여두세요. 카로는 추력 면역 플러스 힐로 우마왕에서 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자, 다음은 강철의 포식자입니다. 빅토리아, 루시, 아수라, 유리 이렇게 들어가는데 빅토리아는 마비 면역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수, 루시 같은 경우에는 중독 면역, 디버프 해제, 방어력 증가, 힐 달려있기 때문에 필수로 키우셔야 되고요. 아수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필수인 게 집중 공격을 적 대가리에 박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키우셔야 되고요. 여기에 방어막까지 달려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유리 같은 경우에는 딜러로 쓸 수 있지만 파스칼이 있으면 굳이 키울 필요 없습니다. 파스칼 키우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유리를 버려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유리도 언젠간 쓸 일이 있으니 쟁여두세요. 자, 다음은 성장 던전입니다. 쓰레들이 많죠. 불 같은 경우에는 유이, 헤브니아, 라니아 쓰시면 되고요. 아리엘은 유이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싶고요. 물 같은 경우에는 라니아, 풍연, 클로에, 제인 쓰시면 되는데 제인 같은 경우에는 평타에 중독이 달려있고 스킬 중독이 60% 확률로 3턴 들어갑니다. 클로에도 평타 중독에 스킬 중독이 달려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제인 키우셔도 되고 클로에 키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제인은 은신 때문에 생존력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엔간하면 제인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땅 같은 경우에는 기존 캐릭터로 그냥 밀 수 있습니다. 에반, 레이첼, 제이브, 스니퍼 이걸로 그냥 밀 수가 있어요.
빛던전 같은 경우에는 클로에랑 조커가 필수인데 조커는 타수가 압도적이라서 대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키워주시고요. 암흑던전은 클로에랑 레오 키우시면 됩니다. 레오만 살리면 레오 출혈일로 잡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루시 넣어주시면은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자, 그렇게 해서 빼고 빼고 남은 게 이 친구들인데 공성전에서 진, 세라, 메이 쓰이기 때문에 갈면 안 되고요. 지금 당장 쓰진 않지만 갈긴 조금 아까운 친구들이 소이, 아리엘, 노호, 헬렌야 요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주피, 스니퍼, 유리도 같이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빼고 빼고 남은 게 이 친구들입니다. 이 남은 쩌리들은 합성용으로 갈갈이 해도 되고요. 클레어 안 키우실 거면은 클레어도 갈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